다 왔나?
다 왔나?
가볼까요?
처음에 두 번.
팡팡.
그래, 이제 안 맞지. 네, 이거는 피하는 거 찌간찌간. 이 패턴이 시간 너무, 이 패턴이 솔직히 시간 낭비 너무 심해.
이것
딜타임 안 주잖아 이거.
그니까요.
그냥 병신이야 이거.
이건 깎는다고 딜을 넣을 수 있는 것도 아니라서.
그러니까 이거는 깎는다고 넣을 수 있는 거 아니야? 도는 거? 어. 앞발 두 발. 오케이, 두 발. 카운터 해줄 사람 헤드. 고마워요. 아, 이 브레스 맞으니까 어둠 쌓인다. 브레스 자체에 어둠 속성이 있네. 그냥 아까 테스트인데? 뒤에 두 번. 아, 세 번이나 하는구나. Somersault 한 바퀴 돌아요. 아, 반 바퀴 돌아요. 물고 나서 돕니다. 올라간다. 이제 좌우. 각자 존나 센 스킬 여기 박을 준비.
놈이 움직이는 방향을 주의하고.
딱 한 대 치고 나와야 돼. 나가. 드렉탈라스랑 뭐 다 겹쳐있어요 이거. 세베카 아튼도 그렇고. 빠져주고. 다시 구슬 먹고.
보스 12시에요.
어떤데? 존나 깎았다. 존나 깎았다 내가. 더 깎을 수 있다 내가. 아이고 씨발 병신같이 이거 땡기다가 맞았네.
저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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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가. 무려.
전반 두 번. 반바퀴 회전. 반바퀴 회전은 피맹이 아닌가? 경직인가? 먹어주고.
한 번 더.
12시로 좋아요. 어둠 적당히만 싸면 딜할 수 있겠다. 보스 12시.
12시.
안으로 들어오세요. 안으로 들어오세요. 여기. 아, 이제 안에 저거 안 나와. 이거 안에 저거 없어.
아.
네.
터지는 게 자과구나.
뒤로 한 바퀴. 아, 안 돼. 이러면 안 되는데. 나 일부러 빼기 있었는데.
곧 가요.
240줄. 전진. 이제 브레스 한 바퀴 쭉 긁는 거. 아, 나 번역 바퀴. 아, 이런 게 어딨어! <laughs> 이거 맞으면 피면? 카운터인데, 이거? 딱 붙어버려. 카운터! 나이스. 한 번, 두 번, 양발. 뭐야, 다른 거 안 돼? 아, 양발 이거 선택이었어? 이거 선택이었냐, 친구야? 나는 수라.
오케이.
자, 진원지 봅시다. 어딘지 확실하게 보고 핑 줄게요.
<coughs>
어디?
여기 지난지. 이쪽에 깔면 좋아요.
확인. 하나, 하나, 둘, 셋.
3개 하면 끝.
선생님, 거기 가면 안 되는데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괜찮아요. 위쪽, 위쪽.
Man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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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ny.
아다리. 매니 좋아, 좋아, 좋아.
아직 좋아. 내려가야 될 거예요.
내려가야 해요.
네 번째 칸.
오, 다행이다.
아, 이거 구조물이 딱 이거 구조물이 딱 여기가, 아우, 씨발, 깜짝이야.
<laughs>
그거 한다고 보이는데? 아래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나 성부 좀, 나 성부, 나 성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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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부.
좋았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성부를 해달라니까. 뭔.
어.
선생님, 그 율법 뭐예요?
전 해드렸습니다.
나만.
<laughs>
세 번 터지고 안으로 가면 돼. 여기 있다가 세 번 터지면 안으로 가. 이게 제일 피하기 쉬워. 카운터하고.
넘어가요. 빡딜 안 돼. 빡딜 안 돼. 넘어가요.
아니, 넘어간다고요?
네.
안 돼!
제가 아까 이 아드를 먹어봐서 알아요.
그래도 성은 몇 사건 넣었어요.
나이스.
어? 이거 한 바퀴 돌잖아. 그럼 여기 머리 아니야? 그렇지. 어떤데? 나 외웠다니까 이거.
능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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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능지.
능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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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능지. 암세했어요.
좋아요. 다음 제가 이을게요.
아, 성공구슬 먹고 싶다. 안돼. 뒤에 반바퀴 돌아요. 물고 반바퀴 돌면 때려주고 피해주고.
어나. 제가 이을게요. 어이? 이어졌네.
어? 올라가나 말아나. 협카 협카 협카. 도와줄 사람.
흑화, 흑화, 흑화.
사람들이 만들어 뭘 몰려야지.
이치미, 이치미, 이치미.
아드 빨아, 아드 빨아, 아드 빨아. 아드 빨았더니 올라가. 다행이다.
한 번 더, 한 번 더, 더, 한 번 더.
놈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구나.
아, 아깝다.
무언가를
아, 까비.
어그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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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봐.
오른쪽 끝으로.
더 올라가면 좋은데, 더 올라가면 좋은데.
네, 더 올라가.
아, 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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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늦었다. 까비, 까비. 어차피 나중에 파괴됨.
맞아. 어차피 그거 없어져. 원래 없는 벽이야 라고 생각하면 돼. 이거 바뀌잖아. 그렇지. 나 외웠다니까.
좋은데요.
아카테스 let's go. 삼강 구슬 let's go. 이거 손! 손!
아, 공지 살짝 생겼는데.
손, 손, 손. 근데 이거 반으로 뒤로 도네? 이거 마지막에 나가야 되는 거.
이거 아파. 딜 해야 하는 거 아닌가? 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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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.
이제 딜 와요.
암수 던질게요.
나의 마지막 아드야. 아드 지금 빨아야 돼. 어차피 죽으면 못 빨아. 와, 오염 다 됐는데? 아, 맞다. 이거 한번 치워준다.
풀어지잖아요.
맞다. 한번 치워준다. 댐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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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댐감. 구슬 먹기 시작.
이건 뭐지?
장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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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판. 자기만 보이는 장판. 뭐 있나? 보이는 거 있나? 어? 나랑 아까 전에 보는 건 다른데? 지워주시고 어그로.
아.
내가 저거 했어. 저거 하면 갈라줄 수 있구나. 혹시 몰라. 일단 땅에 다 박아. 저스트 가드. 일단 댕감이에요. 댕감, 댕감, 댕감. 이제 내려올 거예요, 가운데로. 오케이, 딜고. 댐프 시롤.
아, 지금 아드 먹으면 안 되네.
이때는 먹어 되게요.
무력이었잖아.
딜 들어가요. 아, 댐감이네?
아. <laughs> 아, 괜히 먹었어.
씨발. 내 댐프 시롤. 내 댐프 시롤. 왼쪽에 오염됐어요. 저스트 가드 확실하게. 저스트 가드만 확실하게. 무력은 천천히 해도 돼. 협카, 협카.
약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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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하. 없어. 오.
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. 미안해요. 내가 늦었다. 좌우.
좌우 빠지기.
나가.
피면으로 씹어도 되고요.
어그로, 어그로. 알잘딱. 그 왼쪽에 있는 오염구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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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염구역. 까비.
까비, 까비.
아, 이렇게 오염되는구나. 그래서 이래서 오염구역을 가야 되는구나. 오케이, 이해했다. 점점 쌓이는 중. 데이터. 빅데이터 쌓이는 중. 이거 브레스 아니야? 카운터, 카운터, 카운터 도와줘, 도와줘, 카운터 도와줘. 고마워요. 레베카 아툰. 이 패턴 너무 싫어. 아, 씨발년 이건 뭐야? 처음 보는데. 사이드 스텝. 브레스 알아? 아, 노크리 씨. 피하는 거 아닌가? 장판.
오케이. 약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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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하.
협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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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협카. 협카 먼저.
쳤어요, 쳤어요. 나이스.
장판 절반 기준으로 오른쪽 안전이에요 지금.
무언가를 노리는 것 같아.
먹어, 먹어, 먹어. 무조건 먹어, 무조건 먹어야 돼 이거.
다 먹었고. 나이스, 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장판 3개 살아있어. 할만해, 할만해. 할만하지 않아, 내 헤드. 헤드를 돌려줘! 헤드를 돌려줘! <laughs> 씨발! 헤드 돌려줘! 아, 미친!
앞에 물고.
반바퀴 회전. 똥 나오는데? 피해야 되는데, 일단. 일단 피하죠? 피하는 거 위주로.
예?
우리 장판 위에 깔려요. 자기가 있던 장소. 잘 기억하셔야 돼요. 자기가, 아, 마지막에 터지는 거.
와. 살았으면 됐어, 살았으면 됐어.
이거 바뀌잖아. 그렇지. 아, 외웠다니까? 아, 씨, 외웠다니까, 나도. 너 좀만 기다려, 임마. 달려간다, 그냥. 그냥 딱 붙어, 그냥 딱 붙어, 그냥 딱 붙어. 그냥 딱 붙어. 저가 먼저, 저가 먼저. 저가 우선순위.
아, 빠졌다.
무력보다 저가 우선순위. 나이스. 어글자 왼쪽 가볼게요, 왼쪽. 오케이, 암흑장판 깔았어. 내려오겠지, 여기?
이건 중앙에 오염됐다, 일단.
아, 나 꼈어, 씨발년. 잠깐만요, 저 꼈어요. 살려주세요. 나이스, 나이스. 꼬리 두 번, 세 번인가, 두 번인가. 이건 두 번이네. 좌우로 휘적휘적 하면은. 내가 좌우, 우, 나가야 돼. 스페로 식단가? 돌진하고, 브레스. 카운터, 카운터, 카운터인 사람. 나이스.
이거 빡딜하면 될 듯요. 이제 유즈 나와서. 깼다, 이거.
나이스.
암수 이어, 아, 해놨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이제 다 같이 죽으면 레전드. 바닥 장판 깨지면서.
<laughs>
올라가는데요? 안돼, 박히지마. 됐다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했습니다.
자신이 운이 좋다, 빨리.
어,
자신이 운이 좋다. 거수해서 빨리. 자신이 오늘 이번 주나 저번 주 운 존나 좋았다, 거수.
애기 먹어본 사람.
빨리 욕바지 하실 분, 욕바지.
<laughs>
자신이 욕바지를 하겠다.
바생님이 큰 결심 하시겠대요.
아.
열심히 했다, 야기 브레이커. <laughs> 역시.
이게.